네, 안녕하세요. 집돌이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현장은 소사본동, 지하철역으로는 소사역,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왔는데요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사실 몇 세대가 남지 않았는데 소개시켜드리려는 이유는 이 몇 세대가 남지 않은 세대들을 빠르게 정리하고자 원래도 할인이 됐던 분양가에서 추가적으로 더 할인이 들어가다 보니까 실제로 분양가는 삼억 원대부터, 그리고 실제로 필요한 중요한 이 입주 금액은 삼천만 원부터 가능하다 보니까 얼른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나왔습니다. 그럼 저랑 함께 오늘의 소사본동 현장 만나러 가시죠. 네, 현관 전실입니다. 현관 전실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쪽에 키 큰 창으로 이용, 이쪽에 신발장 안쪽에 이런 식으로 잘 넣어드렸고, 반대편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신발장 잘 마련을 해 두었습니다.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도어 잘 넣어드렸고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본적으로 우물형 시공이 되어 있다 보니까 조금 더 쾌적한 거실 생활 가능할 것 같고요. 기본으로 삼성 시스템 에어컨 안쪽에 잘 매립을 해드렸습니다. 이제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한 삼 인 내지는 사 인 정도 사이즈 소파 이쪽에 배치하시고 반대편에는 티비라든지 이런 거 설치하셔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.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제 따뜻하게 뭐 아이보리라든지 이런 식으로 좀 준비를 해보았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뒤쪽에 향 같은 경우에는 남동향으로 앞쪽에 다 튀어 있고 막힐 일도 없고 채광 다 우수하다 보니까 이런 점은 메리트가 상당히 좀 있을 것 같고요. 다음으로는 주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현장에 좀 히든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 요 세대에만 이제 남아있는 거거든요. 보시면 이렇게 미니 테라스가 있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이 미니 테라스의 개별 어닝이라든지 이런 거 설치하셔서 뭐 티타임이라든지 혹은 뭐 야외 바비큐 파티 그런 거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디귿자 형태의 구조를 좀 띄고 있는 편이고요. 보시면 이쪽에다가는 이제 그 아일랜드 식탁이 있는데 단차 시공을 해서 이 의자만 설치하시고 직접 식사 테이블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이쪽에는 주부분들이 좋아하시는 삼 구 가스레인지 잘 매립해드렸고요. 위쪽에는 실내 후드 잘 매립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위쪽으로 상하부 선반, 그리고 이제 이쪽에 싱크대, 그리고 이제 이쪽 보시면은 삼 구 냉장고가 다 들어가도 넉넉할 정도로 안쪽에 냉장고 매립 사이즈 잘 넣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 선반들 같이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통 이런 데다가는 이제 생필품 같은 거 넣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큰 방 가도록 할게요. 네, 큰 방 같은 경우 또한 마찬가지로 거실과 같은 향이다 보니까 남동향으로 채광이나 조망 아주 우수한 편입니다. 그리고 이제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이 뭐 침대라든지 이런 퀸 사이즈 혹은 킹 사이즈 설치하시고 넉넉할 정도로 사이즈가 남아요. 보통은 이제 이 방 사이즈가 보통은 직사각형, 직사각형 구조가 많은데 이제 요 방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하게 정사각형이다 보니까 뭐 원하시는 위치에 가구 배치하시면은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올 것 같고요. 이쪽에 안쪽에 부부욕실 한번 보여드리면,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거실 욕실보다는 조금 이제 미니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샤워하실 수 있게끔 안쪽에 샤워기라든지 이제 변기, 세면대 잘 설치해 두었습니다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안방과 마주보는 방이다 보니까 좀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 혹은 이제 뭐 이제 작업실이 필요하다든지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방 목적에 맞게 그렇게 좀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사이즈 같은 경우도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싱글 사이즈 설치하셔서 사용하셔도 상당히 넉넉하게 잘 빠져 있다 보니까 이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마지막 방 보도록 할게요. 네, 마지막 방입니다. 이제 마지막 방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과 조금 이제 거리가 있는 방이다 보니까 성인 자녀분들 혹은 이제 좀 조용한 공간이 필요하시다고 하는 분들은 책상이라든지 뭐 침대 이런 거 두시고 조금 독립적으로 좀 조용하게 생활이 가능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. 추가적으로 안쪽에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을 같이 마련을 해 두었는데요. 이게 영상에 담길지는 모르겠지만 안쪽에 공간이 상당히 넉넉합니다. 하다 보니까 환기창도 있고 이쪽에 남는 공간은 짐 같은 거 적치하셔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안쪽에 이제 거울과 상하부자, 그리고 이제 세면대와 변기 잘 마련을 해두었고요. 이 현장의 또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. 안쪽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배분을 해두었거든요. 이쪽에 해바라기 샤워기와 이런 식으로 혼자 넉넉하게 샤워할 수 있게끔 공간 잘 마련해 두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오늘의 현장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일 호선 소사역하고 도보로 오 분 이내로 이용이 가능한 현장이고요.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원래 할인이 들어가던 분양가에 추가적으로 또 할인을 해서 이렇게 좀 좋은 집을 삼억 원대에 만나볼 수 있는 기회 사실 많이 없거든요. 실제로 몇 세대 안 남기도 했다 보니까 얼른 와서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기타 자세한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